행운의 오늘 운세입니다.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행운의 운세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어떤 운세가 예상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행운기자 나와주세요.
행운기자입니다. 유월 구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쥐띠 행운의 수는 영과 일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사십팔 년생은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더 어려워진다. 자신을 바꾸는 용기를 내어보라. 육십 년생은 풍파를 일으키는 것이 두려워 도피하거나 방치하면 큰 문제로 발전한다. 칠십이 년생은 지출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라. 팔십사 년생은 공익을 생각하라. 자신의 이익만 챙기면 도리어 손해볼 수 있다. 구십육 년생은 사랑과 현실의 차이로 신경 쓰이는 일이 있을 것이다. 공팔 년생은 돌다리도 두들기고 건너야 할 것이다. 매사 신중한 것이 안전하게 해준다. 소띠 행운의 수는 영과 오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사십구 년생은 축적된 비법을 발휘하면 결과가 좋다. 육십일 년생은 때를 기다려서 행동하면 후회할 일도 없고 평탄하다. 칠십삼 년생은 땀 흘린 만큼 결과가 따라줄 것이다. 팔십오 년생은 내실 있게 하고 신중하면 좋은 일이 생긴다. 구십칠 년생은 다소의 지출은 중요한 교재비라고 생각하라. 돈독한 대인관계는 후일에 큰 재산이 될 수 있다. 공구 년생은 짝사랑은 아직은 접근은 어렵지만 여기서 포기하지 않도록 하라. 호랑이띠 행운의 수는 영과 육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오십 년생은 좋건 나쁘건 지금까지 쌓아온 일의 결과가 나오는 때이니 결단해야 한다. 육십이 년생은 만날 수 없어도 연락을 취하거나 마음을 전달하는 노력을 해야 한다. 칠십사 년생은 고집스럽게 해오던 일의 결과가 나오거나 목적을 달성하게 된다. 팔십육 년생은 꿈에 그리던 이상형을 만나 데이트를 즐길 수 있겠다. 구십팔 년생은 눈에서 콩깍지가 떨어진다. 지금까지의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다. 십 년생은 마음과 정신이 맑으니 새 계획을 세워도 좋을 것이다. 토끼띠 행운의 수는 삼과 육 행운의 색은 민트색입니다. 오십일 년생은 이제는 슬슬 자신의 마음을 결정할 시기가 되었다. 육십삼 년생은 성급함은 손실을 자초하니 냉정하고 침착하게 판단하라. 칠십오 년생은 금전관계에 주의하라. 잘못하면 신용이나 중요한 사람을 잃게 된다. 팔십칠 년생은 독립심이 강해지는 때이므로 혼자서 하는 일이 좋다. 구십구 년생은 두 사람 사이에 있는 문제를 해결할 좋은 기회가 생길 것이다. 십일 년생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통하는 날이다. 용띠 행운의 수는 이와 사 행운의 색은 감청색입니다. 사십 년생은 체력적인 면을 충분히 고려해서 행동하라. 오십이 년생은 꼬였던 일들도 풀린다. 집안의 근심이나 걱정도 해소된다. 육십사 년생은 심기일전하게 된다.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절호의 기회다. 칠십육 년생은 기분은 희망적이지만 현실은 그렇게 호락호락 움직여주지 않을 것이다. 팔십팔 년생은 상대의 속박이 약간 귀찮아질지도 모른다. 공공 년생은 마음이 산만하지 않도록 주의를 바란다. 걱정을 스스로 만들지 마라. 십이 년생은 어디를 가든지 자신의 존재가 주목받을 수 있는 날이다. 뱀띠 행운의 수는 육과 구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사십일 년생은 순간적인 기분보다는 깊이 생각하고 지출을 해야 할 것이다. 오십삼 년생은 이제까지 한 것이 좋은 평가를 받으며 주가가 오른다. 육십오 년생은 철저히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일도 건강도 다 지킬 수 있다. 칠십칠 년생은 활동적인 날이다. 개인적인 일이나 공적인 일로 모든 일정이 꽉 찬다. 팔십구 년생은 계산착오가 있다. 먼저 자신의 상황을 살피도록 하라. 공일 년생은 혼자 조용한 시간을 보내면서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라. 말띠 행운의 수는 일과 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사십이 년생은 모든 생각을 잠시 접고 마음의 안정을 구하도록 노력해보자. 오십사 년생은 자기 관리가 중요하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지 않으면 큰 병이 된다. 육십육 년생은 수입이 적어도 모두 힘든 시기라 생각하고 만족하는 것이 좋겠다. 칠십팔 년생은 서광이 비친다. 돈이 들어오며 실마리가 풀려간다. 구십 년생은 새로운 의욕을 가지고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 이득을 볼 수 있다. 공이 년생은 작은 것에 만족하도록 하라. 이익이 있어도 무리하다가는 물거품이 된다. 양띠 행운의 수는 오와 육 행운의 색은 흰색입니다. 사십삼 년생은 예상하지 못하는 즐거움이 있겠다. 침착하게 받아들여라. 오십오 년생은 말과 행동에 주의하라. 생각지 않은 돌발 사태가 일어날 수 있다. 육십칠 년생은 가만히 있으면 발전이 없다. 움직여야 살 수 있다. 칠십구 년생은 지출을 최대한으로 줄이고 주위에 도움을 요청해 보도록 하라. 구십일 년생은 두 사람의 관계가 더 나은 단계로 나아간다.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겠다. 공삼 년생은 이제까지의 노력이 성과를 가져오는 날이다. 원숭이띠 행운의 수는 일과 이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사십사 년생은 정확한 태도를 보여야 한다.
상대의 오해를 대화로 해결하라. 오십육 년생은 컨디션 조절을 할 필요가 있으니 무리하지 마라. 육십팔 년생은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이다. 마음의 평정을 찾도록 편안하게 하라. 팔십 년생은 실력 부족을 숨기지 마라. 솔직한 태도로 나가는 것이 현명하다. 구십이 년생은 안전이 최선이니 굳이 모험할 필요는 없겠다. 공사 년생은 의욕이 있으나 아직은 시기상조로 좀 더 기다리는 것이 좋겠다. 닭띠 행운의 수는 삼과 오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사십오 년생은 장기적인 안목에서 바라보면 성과가 있을 것이니 크게 생각하라. 오십칠 년생은 우길 일은 아니다. 마음을 열고 대화하라. 육십구 년생은 인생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필요하다. 팔십일 년생은 자신이 원하는 일을 딱 찾은 것 같은 기분이 들 것이다. 구십삼 년생은 항상 자신을 잘 돌아보고 철저한 시간 관리를 해야 한다. 공오 년생은 조금만 주위를 둘러보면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것이 보일 것이다. 개띠 행운의 수는 사와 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사십육 년생은 행운의 색과 기운이 잘 맞아떨어져 행운이 따라준다. 오십팔 년생은 계약이나 거래에 있어서 길한 운세다. 원하는 대로 일이 성사되겠다. 칠십 년생은 언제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모르지만 현재의 감정은 확실하게 알게 된다. 팔십이 년생은 남이 어떻게 보느냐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 문제는 스스로 떳떳하냐가 더 중요하다. 구십사 년생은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사람과는 말도 섞지 마라. 공육 년생은 발밑을 잘 확인하라. 찾지 못한 것을 찾을 수 있다. 돼지띠 행운의 수는 영과 구 행운의 색은 황금색입니다. 사십칠 년생은 경제적인 여건이 나아지고 있다. 예상외의 수입으로 주머니 사정이 넉넉해질 것이다. 오십구 년생은 그 어느 때보다도 부부간에 서로의 도움이 필요한 날이다. 칠십일 년생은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자식이다. 팔십삼 년생은 욕심을 버리면 더 큰 것을 얻을 기회가 찾아온다. 구십오 년생은 자신을 개발하라. 노력하는 사이에 기회가 찾아온다. 공칠 년생은 우유부단하게 행동하지 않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이상 오늘의 운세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과 풍요와 사랑이 넘치는 멋진 하루가 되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